This is the future.
최근 다양하게 늘어난 명품 브랜드와 스포츠 브랜드들의 협업. 디올이랑 조던이 만났단 말이지? 오, 이쁘다. 가격이 얼마지? 3,800만 원? 작년 비주얼을 최초 공개하며 화제에 올랐던 디올과 나이키의 협업 슈즈 나이키 에어디올. 기존의 에어조던 제품에 디올의 oblique 모노그램 패턴을 나이키 로고에 사용해서 스트리트 마니아들의 구매욕을 올린 제품인데요. 드디어 지난 6월 25일 신발을 출시했고 디올 전용 웹사이트로 추첨을 통해 판매를 진행. 하이와 로우 두 가지 종류로 발매된 이 신발의 가격은 무려 300만 원, 270만 원. 정말 어마어마한 가격인데요. 하지만 명품 브랜드의 힘일까요? 해당 신발은 그간 나이키가 출시했던 협업 제품들에 비해 10배 가까이 비싼 가격에 출시됐음에도 팬들은 크게 열광했습니다. 이 슈즈의 응모 기간은 최초 72시간이었지만 수많은 사람들이 응모에 몰리면서 단 6시간 만에 종료되며 사람들은 복권 당첨을 기다리듯 응모 발표를 기다렸습니다. 참고로 이 신발은 디올이 연 2억 이상을 쓴 VIP 구매 고객들을 대상으로 판매를 시작했는데 물량이 아주 극소수에 불과해서 그 가치는 더욱더 크다고 하는데요. 그러던 중 한 국내 슈즈 사이트에 디올 나이키의 판매글이 올라왔는데 200만원대의 슈즈의 resell가는 무려 3,800만원, 심지어 판매가 완료되었습니다.
진짜다?
하지만 상상을 초월하는 슈즈들은 더 있는데요. 인종차별금지 운동인 Black Lives Matter 지원 모금을 위해 디자이너 버질 아블로가 경매에 내놓은 미발매 슈즈 오프화이트 에어조던 for sale. 20만원대로 알려진 세일의 낙찰가는 무려 15만 100파운드, 한화로는 2억 2천만원. 다큐멘터리 라스트 댄스의 주인공 농구 황제 마이클 조던이 직접 신었던 나이키 에어 조던 1은 56만 달러, 한화로 6억 9천만 원에 팔리며 운동화 경매 역대 최고가를 경신하기도 했습니다. 이처럼 신기보다는 판매를 위해서 많은 사람들이 몰리는 지금의 슈즈 업계, 레드오션을 노리고 경매에 참여하는 사람들까지 사는 것도 좋지만 이러한 과열이 더더욱 재판매 가격을 높이는 촉매제가 되어가고 있는 것은 아닐까요?